헤밍웨이 단편선-어떤 일의 끝. 어니스트 헤밍웨이 지음, 정영목 옮김. 옛날에 호튼스베이는 제재업으로 활기를 띠던 작은 도시였다. 그곳 주민 가운데 호숫가 제재소에 큰 톱 소리를 벗어나서 사는 사람은 없었다. 그러다 어느 해가 되자 목재를 만들 통나무가 더는 나오지 않았다. 목재를 운반하는 스쿠너들이 만으로 들어오더니 제재소에서 잘라 야적장에 쌓아놓은 것을 실었다. 목재 더미는 모두 실려 나갔다. 제재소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커다란 제재소 건물에서 옮길 수 있는 기계는 모두 꺼내 스쿠너 한 척에 실었다. 이 스쿠너는 거대한 톱 두 개, 회전하는 원형 톱에 통나무를 들이대는 왕복 운반대, 그리고 롤러, 휠, 벨트, 철제 기구까지 모조리 선체에 가득한 목재 위에 얹은 채 만을 빠져나가 넓은 호수로 나아갔다. 지붕 없는 선창은 캔버스천으로 덮고 단단히 묶었으며 스쿠너의 돛은 바람을 가득 받아 부풀어 올랐다. 배는 제재소를 제재소로 만들어주고 호튼스베이를 도시로 만들어준 모든 것을 싣고 만을 빠져나가 넓은 호수로 나아갔다. 단층짜리 합숙소, 싸구려 식당, 회사 매점, 제재소 사무실, 그리고 커다란 제재소 자체가 만의 기슭 옆 풀이 덮인 늪지에 깔린 수 에이커에 달하는 톱밥 속에 버려진 채 서 있었다. 십 년 뒤 제재소는 건물의 기초를 이루던 흰 석회암 조각밖에 남지 않았다. 호숫가를 따라 노를 젓고 있던 닉과 마저리의 눈에 늪지의 재생림 사이로 그 돌들이 보였다. 그들은 수로둑 가장자리를 따라 견지 낚시를 하고 있었다. 얕은 모래바닥이 갑자기 십이 피트 깊이에 시커먼 물로 푹 깊어지는 곳이었다. 그들은 그렇게 낚시질을 하며 밤에 무지개 송어를 잡을 때 쓸 낚싯줄을 담가둘 곳까지 가고 있었다. 저기 우리의 옛 폐허가 있어, 닉. 마저리가 말했다. 닉은 노를 저으며 녹색 나무들 속에 있는 하얀 돌을 보았다. 그러네. 그가 말했다. 저게 제재소였을까? 기억나? 마저리가 물었다. 날듯 말듯 닉이 말했다. 지금은 꼭 성이 무너진 자리처럼 보여. 마저리가 말했다. 닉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들은 호숫가를 따라 계속 노를 저었고 제재소는 곧 시야에서 사라졌다. 이어 닉은 만을 가로질러 갔다.
물지를 않네. 그가 말했다. 그러게, 마저리가 말했다. 그녀는 견지 낚시를 하는 동안에는 내내 심지어 말을 할 때도 낚싯대에 정신을 집중했다. 그녀는 낚시를 사랑했다. 닉과 함께 낚시하는 것을 사랑했다. 보트 옆 가까운 곳에서 커다란 송어가 수면을 부수었다. 닉은 보트의 방향을 틀려고 열심히 한쪽 노를 저었다. 저 뒤쪽에서 뱅뱅 돌고 있는 미끼가 먹이를 찾고 있는 송어 근처를 지나가게 하려는 것이었다. 송어의 등이 물 위로 올라오자 피라미들이 격렬하게 날뛰었다. 마치 산탄 한 줌이 물에 박히는 것처럼 수면에서 물이 튀었다. 다른 송어가 또 물을 부수었다. 이번에는 보트 반대편에서 먹이를 찾고 있었다. 먹이를 찾네? 마저리가 말했다. 하지만 미끼는 안 물어. 닉이 말했다. 그는 먹이를 찾고 있는 두 마리 송어가 있는 곳을 한 군데도 빠뜨리지 않고 견지 낚시를 하느라 보트의 방향을 틀어가며 노를 젓다가 곳으로 향했다. 마저리는 보트가 호숫가에 닿고 나서야 줄을 감아들였다. 그들은 호숫가로 보트를 끌어올렸다. 닉은 살아있는 퍼치가 담긴 들통을 집어들었다. 퍼치는 통 속의 물에서 헤엄을 치고 있었다. 닉은 손으로 그것들 가운데 세 마리를 잡아 머리를 자르고 껍질을 벗겼다. 그러는 동안 마저리도 들통에 두 손을 넣고 퍼치를 쫓다가 마침내 한 마리를 잡아 머리를 자르고 껍질을 벗겼다. 닉은 그녀의 고기를 보았다. 배 지느러미는 떼어내지 않아도 돼. 그가 말했다. 미끼로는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배 지느러미가 있는 게 나아. 그는 껍질을 벗긴 퍼치의 꼬리를 미늘에 꿰었다. 각 낚싯대의 목줄에는 미늘이 두 개씩 달려 있었다. 이윽고 마저리는 낚싯줄을 이로 물고 보트에 노를 저어 수로 둑 너머로 나아가 닉 쪽을 보았다. 그는 낚싯대를 들고 호숫가에 서서 줄이 릴에서 풀려나가도록 거들고 있었다. 그 정도면 됐어. 그가 소리쳤다. 낚싯줄을 내릴까? 마저리가 줄을 손에 든 채 마주 소리쳤다. 그래, 놔. 마저리는 줄을 배전 너머로 내려놓고 미끼가 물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보트를 타고 돌아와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낚싯줄을 끌고 나갔다. 그럴 때마다 닉은 물에 떠 밀려온 묵직한 나무 토막을 낚싯대 손잡이 부분에 얹어 단단하게 고정하고 작은 나무 토막을 밑에 괴어 낚싯대가 일정한 각도를 유지하게 했다. 그는 늘어진 줄을 감아 줄이 미끼가 놓인 수로 모래바닥까지 팽팽하게 뻗게 하고 줄이 풀리지 않도록 릴에 제동장치를 채웠다.
이제 바닥에서 먹이를 찾던 송어가 미끼를 물고 달아나면 줄이 쏜살같이 빠져나가면서 릴이 딸깍딸깍 노래를 부를 것이다. 마저리는 줄을 흔들지 않으려고 조금 거리를 두고 고주로 노를 저어갔다. 그녀는 노를 강하게 잡아당겼고 보트는 호숫가로 올라왔다. 보트와 함께 작은 물결도 올라왔다. 마저리는 보트에서 내렸고 닉이 보트를 뭇 위로 더 끌어올렸다. 왜 그래, 닉? 마저리가 물었다. 나도 모르겠어. 닉이 불을 피울 나무를 모으며 말했다. 그들은 떠내려온 나무로 모닥불을 피웠다. 마저리는 보트로 가 담요를 가져왔다. 저녁바람에 연기가 곧 쪽으로 날아갔다. 마저리는 모닥불과 호수 사이에 담요를 펼쳤다. 마저리는 모닥불을 등지고 담요에 앉아 닉을 기다렸다. 그는 다가가 담요 위 그녀 옆에 앉았다. 그들 뒤에는 고제 울창한 재생림이 있었고 앞에는 호튼스 크리크에 물이 흘러나오는 만이 있었다. 그렇게 어둡지는 않았다. 모닥불이 멀리 물까지 비쳤다. 그들 둘 다 어두운 물 위에 비스듬하게 서 있는 강철 낚싯대 두 자루를 볼 수 있었다. 릴에 반사된 불빛이 반짝거렸다. 마저리는 도시락 바구니를 풀었다. 먹고 싶지 않은데, 닉이 말했다. 어서 먹어, 닉. 알았어. 그들은 말없이 먹으며 낚싯대 두 자루와 물에 비친 불빛을 지켜보았다. 오늘 밤에는 달이 뜰 거야. 닉이 말했다. 그는 만 건너 하늘을 배경으로 윤곽이 선명해지기 시작하는 언덕들을 보았다. 그는 언덕들 너머에서 달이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알고 있어. 마저리가 행복한 표정으로 말했다. 너는 모르는 게 없지. 닉이 말했다. 아니, 제발 그만 좀 해. 제발. 제발 그런 식으로 나오지 마. 나도 어쩔 수 없어. 닉이 말했다. 정말 그렇잖아. 너는 모르는 게 없잖아. 그게 문제야. 나도 내가 그렇다는 걸 알잖아. 마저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너한테 모든 걸 가르쳐줬어. 내가 그러는 건 너도 알잖아. 사실 내가 모르는 게 뭐야? 아, 입 좀 다물어. 마저리가 말했다. 달이 떠. 그들은 담요에 앉아 서로의 몸에 손을 대지 않은 채 달이 뜨는 것을 지켜보았다. 멍청한 소리 늘어놓을 필요 없어. 마저리가 말했다. 진짜 문제가 뭐야? 모르겠어. 모르긴 왜 몰라? 아니, 정말 몰라. 어서 말해봐. 닉은 언덕 위로 떠오르는 달을 바라보았다.
이제는 전처럼 재미가 없어. 그는 마저리를 보기가 두려웠다. 그러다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그에게 등을 돌린 채 거기 앉아 있었다. 그는 그녀의 등을 바라보았다. 이제는 전처럼 재미가 없어. 전 같은 재미가 전혀 없어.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가 말을 이어갔다. 내 속이 완전히 지옥으로 변해버린 기분이야. 모르겠어. 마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는 그녀의 등을 보았다. 사랑도 아무 재미없어? 마저리가 말했다. 없어. 닉이 말했다. 마저리가 일어섰다. 닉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싼 채 앉아 있었다. 보트는 내가 가져갈게. 마저리가 그에게 소리쳤다. 너는 고질 돌아서 걸어가면 돼. 알았어. 닉이 말했다. 내가 보트를 밀어줄게. 그럴 필요 없어. 그녀가 말했다. 그녀는 달빛을 받는 물 위에 보트를 타고 둥둥 떠 있었다. 닉은 돌아가 모닥불 옆에 담요에 얼굴을 묻고 엎드렸다. 마저리가 물 위에서 노 젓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거기 오랫동안 엎드려 있었다. 거기 엎드려 있는데 빌이 숲을 통과하여 빈터로 걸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빌이 모닥불 쪽으로 다가오는 것이 느껴졌다. 빌도 그의 몸에 손을 대지 않았다. 마지는 잘 갔어? 빌이 말했다. 음. 닉이 얼굴을 담요에 묻고 엎드린 채 말했다. 한바탕 했어? 아니, 그런 건 전혀 없었어. 기분은 어때? 아, 저리 가, 빌. 잠깐만 저리 좀 가줘. 빌은 도시락 바구니에서 샌드위치를 하나 고르더니 낚싯대를 보러 갔다. 일 장. 모두 술에 취해 있었다. 포병 중대 전부가 술에 취해 어둠 속에서 길을 따라 행군하고 있었다. 우리는 쌍파뉴로 가고 있었다. 중위는 계속 말을 들판으로 몰면서 나에게 말했다. 노형, 나는 취했어. 정말이야. 아, 나는 정말 술에 절었어. 우리는 어둠 속에서 밤새 길을 따라갔고 부관은 계속 내가 담당하는 취사차 옆에서 말을 타고 가며 말했다. 그걸 꺼야 돼. 위험해. 눈에 띌 거야. 우리는 전선에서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지만 부관은 내 취사차에 불 걱정을 했다. 길을 따라 행군하는 것은 재미있었다. 내가 취사 담당 상병이었을 때의 일이다.